아, 저쪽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네. 무슨 일인지 한번 가보자.
사형, 우리는 오랫동안 가족처럼 지내왔지 않습니까? 전 진검승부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약한 소리 마라. 승자는 우리 중 단 한 명뿐이니까. 와라, 사제!
왜? 저 사람들 왜 갑자기 길 위에서 싸우는 거야?
어? 행인인가? 거기 둘! 조용히 갈 길 가도록!
우리는 호야 일도류의 제자로 지금부터 대결을 할 것이다. 검술을 모르는 외부인은 방해하지 마라.
우와, 어처구니가 없네. 길을 가로막고 있는 건 너희 둘이거든? 그리고 검술을 모른다니! 여기 이 여행자의 검술이 얼마나 대단한데!
아, 또 참가 자격을 빼앗으러 온 녀석인가? 그렇다면 사형, 일단 협력해서 적을 상대하죠.
안 그래도 그럴 참이었다.
아, 뭐야! 왜 이쪽으로 오는 건데? 아, 조심해!
유일한 자격은 우리 호야 일도류의 것이다.
야, 헛, 헛, 차, 핫, 야, 야!
적군.
아, 드디어 멈췄네. 이봐 너희 둘, 뭔가 오해한 것 같은데 우린 그냥 지나가던 길이라고. 너희 물건을 빼앗으려던 게 아니야.
이, 이런, 사형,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겨우 몇 한 만에 우리가 지다니! 이번에야말로 호야 일도류의 이름을 천하에 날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대회장에 들어서기도 전에 이런 곳에서 무너지다니!
사제, 이제 됐다. 이건 결국 우리 실력이 부족하다는 뜻이겠지. 아, 사부님께서 항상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하셨지. 우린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군 말이야. 보아하니 이 유일한 참가 티켓이 우리 중 누구의 손에 들어가도 결과는 똑같겠군.
잠깐만, 지금 둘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게다가 방금 전까지는 서로 싸우려고 했잖아.
오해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우리는 검도유파 호야 일도류의 제자입니다. 방금의 싸움은 연무 전심 검도대회 참가 티켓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이 대회는 검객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곳은 인적이 드문 곳이라 두 분이 참가 티켓을 빼앗으려고 온 사람인 줄 착각했죠. 정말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만약 귀하가 실력을 보여주지 않았다면 우물안 개구리인 저는 부족함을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귀하와 겨뤄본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검술이든 마음가짐이든 더 정진해야 한다는 걸 말이죠. 사형, 그 참가 티켓을 저분에게 드리는 건 어떨까요?
음, 동의한다. 오직 진정한 검술 고수만이 연무전심의 대회장에 설 자격이 있지. 우린 아직 수련이 필요하다.
어, 그러니까 여행자가 너희 대신 대회에 참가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대회에 참가할지 말지는 마음대로 하세요. 어쨌든 이 참가 티켓은 우리에게 아무런 쓸모도 없으니까요. 자, 그럼 이만.
으악, 가버렸네. 음, 이 머시기 대회 참가 티켓은 어쩌지? 어디 보자. 연무전심 검도대회. 주최자 야시로 봉행. 야시로 봉행이 주최하는 대회라네. 그럼 카미사토 저택으로 가서 물어보자.
여행자 페이몬, 오랜만이군요. 다만 오늘은 야시로 봉행 어르신과 카미사토 아가씨 모두 공무 때문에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아, 오늘은 그 둘을 보러 온 게 아니야. 야시로 봉행이 주최하는 연무 전심 검도 대회라는 행사에 대해 알고 싶어서 왔어.
아, 여행자도 대회에 참가하려는 겁니까? 아쉽지만 이번 대회에 참가 신청한 인원이 너무 많아서 참가 티켓은 지난주에 이미 다 나갔습니다. 혹시 마지막 시범 경기의 표를 원하는 거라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쩌면 구해다 드릴 수도 있을 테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야. 실은 어쩌다 보니 오늘 참가 티켓을 한 장 얻었는데 아직 참가할지 안 할지 결정을 못했거든. 그래서 우선 여기로 와서 상황을 알아보려고 한 거야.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인기가 많은 대회인가 보네.
맞습니다. 연무 전심은 이나즈마에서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검도 대회입니다. 무인에게 있어 이 대회에 참가하는 건 자기 실력을 알아볼 기회일 뿐만 아니라 일종의 명예이기도 하죠. 쇼군님도 이번 기회를 통해 사람들에게 검도의 매력을 알리려 하고 계십니다. 이번 대회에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서인지 일반 주민들도 관심이 많더라고요. 여행자, 참가 티켓이 있다면 대회에 참가해보는 건 어떤가요? 모처럼의 기회이지 않습니까?
참, 연무 전심에 대한 것을 오늘 알게 되었으면 아직 모르겠군요. 사실 카미사토 아가씨는...
이렇게 좋은 기회를 두고 왜 망설이는 거지? 연무전심에 참가하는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티켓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지. 참가 자격을 원하는 사람은 많으니까.
히로타츠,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손님에게 무례하게 구는 건 우리의 예법이 아니야.
난 지금 무례하게 구는 게 아니야. 오히려 난 여행자의 실력이 보고 싶거든. 야시로 봉행에서 여행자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 아가씨도 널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셔서 대단한 영웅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별거 아니군. 패기도 없고 검술은 아마 평범하겠지. 아니라면 진작 참가했을 테니까.
히로타츠, 여행자는 무가 출신이 아니야. 당연히 우리와는 생각이 다르지 않겠나? 게다가 기백이나 검술이 대회에서만 드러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오늘 만나는 사람들은 왜 전부 다 이상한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흥! 배고픈 걸 빼고 내가 가장 싫어하는 일 중 하나가 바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여행자를 얕보는 거야. 히로타츠가 너한테 패기도 실력도 없다고 하잖아. 너에 대해 전혀 모르면서. 으이, 짜증나. 듣기 싫은 별명을 지어줄 거야. 이, 이, 옹이 눈깔!
실력은 말로 증명할 수 없지. 난 진짜 무인이야. 말로만 명성을 얻은 녀석은 상대 안 해.
하, 여행자, 정말 미안합니다. 히로타츠가 좀 직설적인 편이라서요.
참가할 생각이야? 다행이다. 난 찬성이야. 히로타츠에게 네 실력을 보여줘.
대회는 이틀 후 이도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아까는 어쩌다 말을 못했는데 아가씨는 오늘 이도에서 히이라기 치사토 아가씨와 대회 관련 일을 확인하러 가셨습니다.
그래? 그럼 이도로 가서 아야카랑 만나야겠다. 가는 김에 연무전심에 관한 일도 물어보고.
아야카, 치사토!
여행자님, 페이몬님, 오랜만이네요. 둘 다 이나즈마에 와 있었군요.
응, 실은 연무전심 검도대회에 참가하기로 했어. 너희가 이도에서 대회를 준비하고 있다길래 와봤지.
마침 잘 오셨어요. 이제 막 신시대리 일에 대한 이야기를 마친 참이었거든요. 여행자님도 연무전심에 관심이 있을까 이야기하던 중이었는데 딱 맞춰 나타나셨네요.
신시 대리? 그게 뭐야?
어머, 혹시 모르세요? 아야카 아가씨의 편지를 받고 이나즈마로 돌아오신 게 아니었나요?
에? 편지? 무슨 편지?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페이몬님, 방금 신시대리에 관해 물으셨죠?
응, 그게 뭐야?
신시대리는 연무전심에서 아주 특별한 역할이에요. 이걸 설명하려면 이번 대회의 유래부터 이야기해야죠. 연무전심은 이나즈마의 고대 전설로부터 시작되었어요. 아주 오래전에 이나즈마에서 검술이 아주 뛰어난 무인이 쇼군님을 만나서 검술을 겨룰 기회를 얻었다고 해요. 하지만 쇼군님의 힘은 인간과는 비교할 수조차 없었기 때문에 무인과 직접 맞붙으면 대결이 순식간에 끝날 것이 뻔했죠. 그래서 쇼군님은 자신의 권속을 사자로 보내서 무인을 맞이하게 했고 대결에서 두 사람이 함께 자신과 겨루게 하셨어요. 쇼군님은 연무의 형식으로 자신의 힘과 이나즈마를 수호하고자 하는 의지를 백성에게 전달하셨어요. 그래서 그 대결은 연무전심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어요. 나중에 연무전심의 전설은 검도대회로 변형되었고 신이 기술을 전수하는 대결도 대회 마지막에 시범 경기가 되어 보존되었죠. 대회를 통해 후세 사람들은 연무전심의 유래와 무예 전승의 의미를 알게 되었고요.
아주 중요한 대회 같네.
네, 최근 시범 경기에는 쇼군님이 직접 참석하시지 않지만 대신 특사를 보내서 신의 위대함을 알리죠. 무인 역할은 당연히 대회 우승자가 담당하고 신의 권속은 관아 출신 검사가 담당해요. 이 역할이 바로 신시대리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신시대리를 맡게 된 거죠.
그렇구나. 대회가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어. 아야카는 이나즈마 백성들에게 인기가 많으니까.
페이몬님의 말이 맞아요. 백로공주님은 다른 축제의 의식에도 참가하시지만 가까운 거리에서 공주님의 뛰어난 검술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으니까요. 쇼군님은 이번에 대중에게 선보일 만한 경기를 마련하기 위해 흡인력 있는 홍보대사를 선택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아야카 아가씨가 신시대리 역할을 맡게 된 거고요.
참, 이분은 야외 출판사의 오노데라 씨예요. 각종 행사를 담당하시는 우리의 지원군 같은 분이죠. 신시대리를 아야카 아가씨에게 맡길 것을 처음 제안한 사람도 오노데라 씨예요. 이 밖에도 대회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 대중성 확대와 화제성 확보라는 두 가지 방법도 제시해 주셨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됐죠.
완전 전문가인가 보네. 그 두 가지 방법이라는 건 정확히 어떤 거야?
대중성 확대는 말 그대로 더 많은 사람이 대회에 참여하도록 만드는 거야. 과거 연무 전심의 참가자는 꼭 이나즈마 검도유파 소속이어야만 했어. 하지만 이번 대회는 국적이나 신분과는 상관없이 무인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 또 대회에서 사용하는 무기 역시 한 손검으로만 제한되지 않아. 대회 조건에 맞는 길이와 중량을 가진 근접 무기면 돼. 화제성 확보의 경우 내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투표였어. 어, 과거에 신시대리가 시범 경기에서 입는 옷은 쇼군님이 정하셨지만 이번에는 그 선택권을 관중들에게 넘기기로 했어. 쇼군님도 이에 동의하셨고 말이야. 관중들은 봄의 벚꽃, 가을 낙엽과 같이 사계절을 상징하는 디자인 중에서 한 가지를 정해서 투표하게 될 거야. 카미사토 아가씨는 제일 많은 표를 받은 옷을 입고 시범 경기에 참가할 예정이고.
투표는 경기 당일에 시작되지만 저희 가문 하인들은 벌써부터 어떤 의상 테마가 뽑힐지 맞춰보고 있어요.
이건 전부 카미사토 아가씨가 신시대리 자리를 승낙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야. 아마 카미사토 아가씨에게는 적지 않는 부담이었겠지.
괜찮아요. 검도 전파에 도움이 된다면 제가 영광이죠. 오노데라 씨가 대회에 최선을 다하신 건 모두가 알고 있으니까요.
과찬이십니다. 그럼 전 투표 작업을 준비해야 하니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행자님, 페이몬님, 기왕 오셨으니 저랑 치사토 아가씨가 대회 장소를 구경시켜드릴게요. 그럼 사전에 대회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을 테니까요.
좋아, 좋아. 그럼 가자. 우와, 장이 엄청 멋있네. 원국 감사에 이런 곳도 있었구나. 전혀 몰랐어.
여긴 간조봉행의 실내 훈련장이에요. 치사토 아가씨가 도와주신 덕분에 이곳을 빌릴 수 있었죠.
천만에요, 아야카 아가씨. 도움이 되어서 저도 기뻐요.
치사토, 저기 저건 뭐야?
아, 저건
여행자님, 지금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음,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좋을까요? 아, 역시 여행자님의 눈은 못 속이겠네요. 실은 조금 불안했어요. 다들 제가 신시대리를 맡아주길 바라고 있을 때 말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수없이 대중 앞에 서왔지만 검도대회에서 중책을 맡는 것도 모자라 화려하게 차려입고 연무에 참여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지금까지 신시대리 역할을 맡았던 사람들은 모두 이나즈마 관아에서 검술이 제일 뛰어난 무인이었어요. 그들과 비교하면 전 아직 한참 멀었죠. 저는 역할을 제대로 해내지 못할까봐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여행자님에게 의견을 물어보려고 편지를 쓴 거였어요. 네, 네, 저도 알아요. 하지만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 편지를 보내지 않았어요. 이미 절 여러 번 도와주고 제 고민을 많이 들어주셨잖아요. 하지만 계속 여행자님의 도움을 받다 보니까 여행자님에게 패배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laughs> 친구 사이인데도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이상하죠? 고마워요. 하지만 오늘 대회에 참가한다는 걸 알게 돼서 정말 기뻤어요.
아야카! 어라, 둘이 무슨 얘기했어?
여행자님이 대회에 참가한다는 걸 알게 돼서 기쁘다고 했어요. 여행자님은 이나즈마에서 유명하시니 대회의 화제성이 더해질 테죠.
히히, 여행자가 출전하면 정말 재밌는 대회가 될 거야.
페이몬님의 말이 맞아요. 저도 기대하고 있어요.
날도 늦었으니 저랑 치사토 아가씨는 먼저 돌아갈게요. 당분간은 무리하지 말고 푹 쉬세요. 그럼 경기 당일에 봐요.
응, 아야카 치사토, 경기 날에 보자.
저기 봐! 아야카랑 치사토가 있네!
여행자님, 페이몬님, 오셨군요. 어제는 푹 쉬셨나요?
역시 여행자님이네요. 여유로움이 느껴져요.
<laughs> 경기 전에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건 중요하지. 이번 대회는 우리가 이길 거야.
다들 컨디션이 좋아 보이네. 오늘 개막 경기는 순조롭게 진행될 것 같아. 응.
그런데 혹시 이 두 상자에 들어있는 게 투표지야?
전부 내가 준비한 거야. 왼쪽은 연무 전심 투표 상자고 오른쪽은 다른 행사에 사용할 상자야. 투표 결과는 너희가 세 번째 시합을 벌일 때 공개할 예정이야. 여행자의 실력이라면 세 번째 시합까지 진출하는 건 이미 확정사안이겠지?
말할 필요도 없지.
오노데라 씨, 그럼 연무전심 투표 상자 먼저 가져갈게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아. 슬슬 대회장으로 가자.
여행자님, 좋은 성적을 거두길 바랄게요.
자, 이제 저랑 아야카 아가씨도 관중석으로 가야겠네요. 이따 봬요.
이곳은 원국 감사입니다. 서류와 신분증.
이도 입주 서류.